논란되는 문제들에 관해서 짧게 한다고 했는데 길어버렸네요. 아니, 질문에서도 나오리라고 생각합니다만 진보와 보수 얘기를 많이 합니다. 내용을 얘기하기 전에 진보를 맨 왼쪽에 놓고 한 줄로 세우고 보수를 맨 오른쪽에 놓고 한 줄을 쫙 세우면 그렇습니다. 한국은 좌측으로 한참 달려가면 일본이 보일 겁니다. 일본을 지나서 또 왼쪽으로 한참 달려가면 미국의 사회제도가 있을 것입니다. 거기서 죽자서자 또 뛰어가면 저쪽에서 오른쪽으로 막 달려오고 있는 영국을 만나게 될지 모릅니다. 여기서 무슨 진보가 어떻고 보수가 어떻고 좌파가 어떻고 한심하다 이거죠. 우리나라의 복지 예산, 그 다음에 세금과 재정의 재분배 효과, 이런 등등을 좀 해보면요, 한심합니다. 일반적 복지도 중요하지만 최소한의 사회 안전망이라는 것은 대단히 중요합니다. 그래서 한국에서 뻑하면 진보, 진보는 좌파고 좌파는 뺄갱이다, 이렇게 몰아붙이는 것은 한국의, 그야말로 한국 사회의 진보를 가로막는 암적인 존재입니다. 그렇게 진보와 보수를 하는데, 그럼 진보는 뭐냐? 보수는 뭐냐? 되게 보수는 이렇게 보면 됩니다. 보수는 힘 센 사람이 좀 마음대로 하자, 이런 겁니다. 경쟁에서 승리한 사람에게 거의 모든 보상을 주자, 이런 것입니다. 적자 생존의 원리를 철저하게 적용하자. 약육강식, 그것이 우주의 섭리 아니냐. 그렇게 말하는 쪽에 가깝습니다. 진보는 뭐냐? 더불어 살자. 인간은 어차피 사회를 이루어 살도록 만들어져 있지 않냐. 사회를 이루어 사는 한 혼자 잘, 혼자 남을, 남을 지배하면서, 그러니까 너무 그 연대죠. 연대. 더불어 살자, 이런 얘기입니다. 그러나 어느 쪽도 극단적인 한쪽의 것은 없지만 크게 보아서 이렇습니다. 크게 보아서. 그 다음에 가급적이면 바꾸지 말자. 이게 보수입니다. 뭘 좀 바꾸자. 자꾸 고쳐가면서 살자. 이 진보죠. 그래서 한때 소련이 붕괴되었을 때 진보와 보수가 바뀌어버렸습니다. 그렇죠?
그건 이미 소련 사회가 노멘클라투라 사회로서 또 다른 시장의 특권이, 시장에서 승리한 사람의 특권이 아니라 권력의, 시장은 죽여버리고 권력의 장에서 모든 경제를 움직이면서 거기서 승자들이 특권을 형성해버렸기 때문에 부득이 거기에는 보수가 공산주의자가 될 수밖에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이 두 개가 서로 헷갈릴 때가 있습니다만 자본주의 사회에 있는 한 대개 보수는 적자생존론에 근거하고 있고 약육강식론에 근거하고 있고 아울러 되도록이면 바꾸지 말자. 특히 한국처럼 아주 오른쪽에 있는 나라에서는 더욱더 바꾸지 말자. 기득권의 향수가 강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렇게 이해하시면 간명하죠? 복잡하지 않습니다. 복잡하게 얘기할 거 뭐 있어요? 보수, 뭐 합리적 보수, 따뜻한 보수, 별로 보수를 갖다 놔도 보수는 바꾸지 말자 이겁니다.